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눈이 오나 생생한 현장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갑니다. 욕망 캐스터 이동영이 간다 간다 간다.
아, 덥다 더워. 아니 날은 갈수록 더워지고 기운은 축축 빠지고 입맛도 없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저 욕망 캐스터가 바로 이곳 상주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빨갛고 파란 제철 과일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요것을 먹으면요, 입맛은 살아나고 더위는 팍팍 날아간다고 합니다. 함께 그 매력 속으로 빠지러 가보시죠. 출발!
더위는 날리고 입맛은 돌아오게 만든다는 제철 과일을 찾아서 떠나봅니다.
먼저 여기에 빨간 과일이 있거든요. 빨간 과일. 우와, 이 사이사이에 그 주렁주렁 붉은 빛을 이렇게 내고 있는 체리예요, 체리.
빨간 과일의 정체는 과일계의 다이아몬드라 불리는 체리입니다. 체리.
안녕하세요.
오, 예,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아니 체리가 풍년이네요, 풍년.
네네, 오늘 원래 뭐 날씨가 좋아가지고 어, 많이 달렸습니다.
와, 그러니까 지금이 요 또 체리가 딱 제철인 건가요?
그렇죠. 지금 체리가 오월달, 오월 말부터 유월 말까지 요 한 달 사이에 이제 다 수확이 끝나는 시점입니다.
음.
그렇게 얘기는 들었는데 먹어봐야 알지 않을까.
네. 아, 먹어봐야죠. 그럼요, 그럼요.
동영 씨 눈치 좀 챙기세요.
<laughs> 안 그래도 좀 축축 늘어지더라고요,
이렇게 가자마자 맛을 보려고
아유, 체리가
제가.
그러면.
너무 탐스럽게 열렸더라고요.
근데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쁘네요.
와, 세상에 세상에.
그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게는 저거고.
너무 예쁘죠? 와, 진짜 보석 같아요.
근데 진짜 붉은 보석 같네요.
체리는 또 이렇게 먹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루비 같죠.
음. 와, 입안에 과즙이 진짜 가득 찼어요. 그러니까 목이 약간 약간 목말랐는데 쫙 시원하게 그 목마름이 싹 사라지는.
그럼 저쪽으로 한번 가보실래요? 저기 더 맛있는 게 또 있어요.
저쪽 또, 또 있어요? 뭐가 있어요?
맛있는 게 또 있다는 말에 냉큼 따라 나서는데요. 이곳에 또 다른 빛깔의 보석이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어머, 어머, 어머! 우와, 너무 예쁘다.
그죠? 요건 이제 레이니어라는 품종이에요.
오, 색이 좀 다르네요.
레이니어.
요거는 또 아예 다른 체리군요.
맞아요.
네네네.
아, 이게 레이니어.
옛날 일본 계통의 품종은 아주 작아요.
네.
작아서 그런 이제 품종은 지금 다 도태가 되고, 레이니어 같은 경우는 이제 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지금 많이 식재해가지고 많이 생산을 하고 있어요.
맛도 크기도 엄지를 척하고 올릴 수밖에 없다는 레이니어 체리. 맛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동영 씨 오늘 와서 뭐 계속 먹기만 하네요.
아, 이런 날도 있어야죠.
음!
아까 체리가 약간 단맛만 있었다면 요건 약간 새콤달콤한 맛이 같이 있어서 이 새콤한 맛 때문에 단맛이 더 달게 느껴져요.
네. 네. 음.
입맛 다 살아왔어요, 이제. 네.
이제 따로 가셔야죠, 따로.
아,
다른 것도 해보셔야죠.
아, 체리를 자꾸 맛보라고 한 이유가 있었네요.
네, 체리를 먹기는 먹었으니 아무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렇게 조용히 일손 돕기에 나섭니다.
어머, 이거 체리는 어떻게 좀 따야 돼요?
손으로 이래가지고 이거 꼭대기를 잡고 이렇게 따야 돼요.
음.
이렇게, 이렇게. 네.
빨간 게 있으면은 꼭지만 탁.
이렇게.
아, 이렇게 따면 되네요.
작아서 잘 따질 것 같아요.
와.
어, 맞아요. 근데 조심조심 하셔야 됩니다.
음.
안토시아닌과 비타민씨가 풍부해 레드푸드의 대명사로 알려진 체리. 이 소비자들의 여름철 건강을 책임지러 갈 채비를 합니다. 이윽고 갓 수확한 체리를 싣고 창고로 향하는데요. 이 바쁜 수확철인 만큼 서둘러서 체리를 포장 용기에 담습니다.
기계 작업 없이 전부 다 손으로 하고 계신데 여기 지금 많은 분들이 좀 도와주고 계신데 이분들은
그렇죠. 아, 동네 형님, 그리고 아는 형, 그리고 형수님.
네. 네. <laughs> 동네 형님, 아는 형, 형수님.
<laughs> 예, 예.
진짜 일손이 너무 없어.
음.
그래서 이웃집에서 형이 돼갖고 많이 조금 도와주러 왔어요.
코로나십구 여파로 일손 구하기가 더 어려워졌다는 체리 농가. 이웃 사촌 덕분에 조금은 수월하게 작업을 끝냅니다.
근데 이렇게 애지중지 키운 체리니까 좀 많은 분들이 좀 더 많이 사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아, 있죠. 상주 처음 저희가 이제 작목반 구성해가지고 처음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좀 더 많이 홍보가 돼가지고, 어, 체리에 좀 관심을 많이 갖고, 또 이제 경천섬에 가면, 어, 저희 체리도 있고, 옆에 또 가시면 또 베리 종류, 뭐 블루베리도 있고, 딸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거든요. 그거 가서 한번 보시면 또 볼거리가 많을 것 같아요.
상주의 달콤한 과일들이 다 모여 있는가 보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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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 그러면 경천섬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상주의 대표 관광지인 경천섬으로 가봅니다. 이곳에선 또 어떤 여름 과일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 너무 예쁘다. 뭔가 저기가 경천섬이니까 여기 어딘가에 있을 텐데.
지난 주말 경천섬에서는 농민들과 소비자들이 직접 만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됐는데요.
와, 아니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여기 보니까 쫙 싱싱한 체리들이 쫙 모여 있어요.
어서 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어, 아니 상주 체리 앞에 있으니까 지금 농민분이신가요, 지금?
아, 농민은 아니고요. 저는 저희 상주시 농업기술센터의 아, 담당 과장입니다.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우리 예, 특히 어, 요 행사 품목인 블루베리와 체리도 어, 인기가 급상승 중인 그런 좋은 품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 행사를 통해서 어, 소비자들은 어, 싸게 사서 좋고 좋은 상품을, 우리 농가들은 중간 수수료를 절감할 수 있는 직거래를 통해서 하면 소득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요 행사를 조금 더 발전시켜서 잘 한다면 재구매까지 일어난다게 되면 우리 안정적인 판로 확보를 통해서 어, 전체적으로 우리가 일석이조라고 그러죠. 그 효과까지도 저희가 기대를 하는 좋은 행사로 추진하게 됐습니다.
싱싱하고 맛 좋은 과일들을 단돈 만 원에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아니 지금 뭘 사셨어요 지금? 두 손 가득히. 뭐 사신 건가요?
아, 아, 예, 체리 샀어요, 체리. 네.
체리! 맛은 좀 보셨나요?
어, 되게 맛있어요.
오.
어, 네.
기존에 먹던 체리랑 좀 다르던가요? 어떻던가요?
훨씬 더 달콤하고 뭔가 되게 더 신선한 것 같아요.
어떠세요? 이렇게 구매를 직접 해보셨는데.
일단은 시중에 마트에서 사는 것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일단 눈으로 직접 보고 어디, 어디서 이제 또 재배하는지까지 알 수 있으니까 어, 믿고 이제 또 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사시는 분들이 너무 만족도가 높으세요. 다들 좋다고 하시는데 오늘 좀 많이 파셨어요?
예, 예, 많이 팔았어요.
농민분으로서 이런 행사들이 좀 도움이 되시는 건가요?
도움이 되지 않겠어요? 어, 개인으로 파는 것보다 단기간에 또 홍보 효과가 좋잖아요, 일단은. 체리가 아직 국산 체리라는 인식이 많이 없잖아요. 외국산만 들어온 것만 인식이 돼 있어서. 그래도 홍보도 할 겸 한번 나와봤습니다. 농사 지어서.
이 상주는 전국 최대 베리류 주산지이기도 한데요. 연간 무려 백 톤 이상의 블루베리가 생산된다고요.
안녕하세요. 우와! 여기 있는 게 지금 상주에서 나는 블루베리인 건가요?
아, 그렇죠. 친환경으로 했기 때문에 사실은 전혀 무공해예요, 무공해. 상주가 전국에서도 블루베리 시작한 게 굉장히 빠른 걸로 돼 있어요. 옛날에 전국 그 블루베리 전국 축제 일 회를 상주에 했었어요.
상주 블루베리 그 맛이 기대되시죠?
음! 와, 진짜 다네요.
블루베리는 하나씩 먹는 것보다가 여러 알을 같이 먹으면은 여러 맛이 섞이기 때문에 훨씬 더 맛이 더 좋습니다. 예, 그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면은 한 움큼.
어, 그동안 한 알씩 먹었는데 여러 알씩 먹는 거야. 어, 꿀팁이네요.
그러니까요. 그동안 아껴 먹는다고 하나씩 먹었는데 많이 먹어야 됩니다.
눈이, 눈이 번쩍 그렇죠?
음!
훨씬 맛있어요?
네, 눈이 번쩍 뜨여요.
다르네, 다르네, 다르네요.
다르죠, 맛이.
하나 먹을 때도 맛있었는데 한 움큼 넣으니까 입안이 가득 차면서.
먹으니까 가득 터지는 맛도 나고. 예.
어머니!
예.
제가 기분 너무 좋아졌으니까 이 블루베리 오늘 파셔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제가 상주 블루베리 맛있는 거 알게 됐으니까 파는 거 좀 도와드릴게요.
홍보 좀 한번. 아이고, 좋지, 좋지. 그럼 오늘 이거 완판해야 되겠다, 이거 빨리.
그렇게 블루베리 완판에 도전합니다.
상주 very very good very very 블루베리.
예, 베리 블루베리 사러 오세요.
사세요, 사세요.
예.
자, 우리 친구 한 움큼.
아우, 일단 먹이고 보네요.
아, 어때요, 어때요?
저 정도 먹었으면 사야
맛보면은 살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한 움큼
돼요.
아, 그럼요,
네.
먹으니까.
그럼요.
처음에 먹던 거랑 차원이 달라요.
아, 알겠습니다. 두 장, 두 장, 두 장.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많이 사갔었어요.
맛있게 드세요.
맛을 아시더라고요.
여러분, 베리 가져가세요. 상주 블루베리입니다. 상주 블루베리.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한 분, 두 분 이제 모여들기 시작하시죠.
Very very 맛도 very, 품질도 very, 가격도 very, very very good.
줄 섰네요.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농민분 표정 밝아진 거 보이시죠? 제가 또 장사에 소질이 있더라고요.
몰랐던 재능도 발견했어요.
맞아요.
와, 아니 근데 제가 열심히 팔았거든요.
다 나가고, 다 나가고 없네 지금 여기. 내일 가지고
오, 진짜 다 팔았어요?
텅텅 비었습니다.
장사를 좀 하실까요?
진심이신데요.
이 행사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파니까 너무 기분도 좋고 웃음꽃이 피네.
제가 오늘 종일 수확하고 그리고 팔기도 하고 먹기도 하긴 했는데 좀 뭔가 좀 즐길 만한 거리는 없을까요?
예. 네. 예. 예. 아, 농사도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블루베리를 직접 따면서 먹어보기도 하고 이런 게 체험 아니에요, 체험. 음. 체험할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저기 가만 있어요, 저기.
저, 저기 저기.
저기 한번 가보실랍니까?
어, 제, 저 그러면 여기 장사 접고 가볼게요.
예, 그래, 그래, 한번 가보세요.
가볼게요.
예, 그래요.
네.
왠지 뭐 도망가는 것 같은데요.
아유, 그럴 리가요. <laughs> 수확에 판매까지 오늘 일복 제대로 터진 저 여기까지 와서 일만 하다 갈 수는 없죠. 이번에는 재미있는 체험을 즐기러 가보는데요. 들어서자마자 보랏빛 선물이 저를 반겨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아니 제가 여기서 쭉 걸어오는데 농장 가득 탱글탱글한 블루베리가 너무 탐스럽게 잘 익었네요. 이렇게 블루베리 농장을 하시기에 근데 좀 젊으신 것 같아요, 우리 농부님께서.
아, 네, 저는 열일곱 살 때부터 농사를 원래 지으려고 했었고요. 지금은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칠 년째 지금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여기에서 이렇게 체험도 할 수 있다라는 소문을 듣고 왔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블루베리를 다양한 품종들을 수확을 해가지고 이제 본인 취향에 맞는 케이크도 만들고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도 만들고 동물들이랑 교감할 수 있는 치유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 동물까지요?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체험객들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요렇게 이제 보라보라하게 익힌 이제 익어버린 이제 블루베리가 있어요. 이제 우리 친구들이 한번 맛도 보시면서 이렇게 수확을 한번 해보실게요.
우리 아이들 고사리 손으로 블루베리를 열심히 따는가 싶더니 이내 입으로 가져갑니다. 졸지에 부모님들의 수학 체험이 돼버렸어요.
다 저렇죠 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아니, 안녕하세요. 블루베리를 수확하러 블루베리 옷을 입고 우리 친구가 왔어요.
의상까지 제대로 갖춰 입고 오셨더라고요.
많이 따야겠다는 생각하고 오셨을 것 같아요. 어떻게 오셨어요?
맞아요. 블루베리 많이 따고 또 아이한테 이런 뭐 체험하는 경험도 주고 또 가족 나들이 겸 이렇게 해서 왔어요.
네.
아, 그럼 평소에 이렇게 블루베리를 따보신 적이 있으세요?
아니요, 아직 아기가 어려서 처음이에요. <laughs> 지금 따기도 쉽고 또 바로바로 먹을 수 있으니까 맛도 있고 또 좀 좀 따서 가서 주변 사람도 좀 나눠주고 하려고요.
일 년 중 딱 이맘때만 할 수 있는 블루베리 수확 체험. 저도 동참해 보는데요.
진짜 이거를 톡톡 딸 때마다 톡, 톡 따는 손맛이 있네요.
따는 재미에 푹 빠졌더니 금세 블루베리가 바구니 하득 채워졌는데요. 갓 수확한 블루베리를 들고 체험장으로 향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직접 수확을 해가지고 가지고 온 블루베리로 한번 케이크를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밭에서 방금 딴 블루베리를 활용해 나만의 케이크를 만들어 보는데요. 슈퍼푸드의 대명사로 불리는 블루베리가 가득 들어갔으니 맛은 물론 영양까지 보장되겠죠. 저도 건강한 케이크를 만들어 봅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욕망 캐스터표 블루베리 케이크가 완성됐습니다.
잘 만들었죠?
어떤가요?
네.
블루베리를 열심히 따고 있는 사람 모습이에요. 저, 저.
어, 사람.
아, 저 사람이었어요?
네, 체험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철 블루베리를 듬뿍 넣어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는데요. 아이들이 직접 수확한 블루베리로 손수 만들어서 그런지 숟가락을 놓을 줄 모르더라고요.
아, 저는 아이스크림이 더 땡기네요.
진짜 맛있게 먹죠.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좀 체험 어땠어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요. 저희 이거 예약하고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체험도 하고 애들 맛있는 것도 먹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가족이랑 와가지고 수확도 하고 체험도 하고 하니까 재밌었고 행복했고 블루베리에 대해 잘 알게 됐어요.
달콤한 상주에서 체리와 베리의 유혹에 빠져보세요!
체리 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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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지금은 체리와 베리의 계절. 새콤달콤한 제철 과일과 함께 남은 여름도 쿨하고 건강하게 보내세요.